안녕하세요. 오늘은 저와 함께 분갈이를 또 해볼 거거든요. 저는 가을, 봄 그렇게 두 계절을 나눠서 분갈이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가을에 분갈이 할 것들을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 오늘은 분갈이 할 게 캐시미어 바이올렛. 이게 캐시미어 바이올렛이고요. 그 다음에 영락, 이게 영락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펀퀸. 그 다음에 요게 취설송이라고 해요. 저처럼 이런 다육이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그렇게 값어치 나가는 다육이는 아니지만 우리 집 다육이와 또 다른 집 다육이의 모양새라든지 어떻게 자랐는지 궁금하지 않아요? 전 궁금해서 인터넷 같은 데 들어가 가지고 이스프렌 그런데 아니면은 알뜰자육 옵션 11번가 그런 데에서 다육이들을 눈으로 <laughs> 구경해요. 그래서 우리 집 다육이들은 지금 요렇게 자랐어요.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새끼 때 다 1,000원대, 2,000원대에서 구매를 했기 때문에 제가 3년 동안에 키운 다육이라 정이 많이 가죠. 제일 먼저 한번 우리 영락을 먼저 해볼게요. 이것도 참 희한한 게 자랄만 하면 잎이 떨어져 가지고 쪼그라들고, 자랄만 하면은 잎이 이렇게 톡톡 떨어져 가지고 그렇게 또 줄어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특이한 것은 속 안에서 나는 것들은 참 튼실해요. 튼실튼실하게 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지금 꽃이 자라려고 하는 건데 이걸 이렇게 뽑아서 없애도 상관없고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꽃은 키우지 않거든요. 꽃은 좀 어느 정도 자란다 이러면 꽃은 다 잘라줘요. 흙 좀 덜어낼게요. 꽃이 자라면은 꽃으로 저보다 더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꽃으로 영양분이 다 손실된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도 꽃은 잘 안 키우고 좀 자르는 편이에요.
자, 이렇게 뿌리가 자랐어요. 영락이라고 하거든요. 여름이라 색깔이 그렇게 막 진하지가 않고 그러는데, 아시다시피 다육이는 봄, 가을에는 확 돌변해가지고 아주 오동통하면서 예쁘게 자라잖아요. 그런 맛에 우리가 여름을 나고 겨울을 나고 그러는 것 같아요. 겨울이 지나고 나면 봄에 예뻐지는 다육이의 얼굴을 보기 위해서 <laughs> 기다리고, 여름에는 태풍과 무더위를 <laughs> 견디면서, 다육이와 함께 견디면서 가을에 이뻐질 다육이를 기다리면서 또 그렇게 가을을 맞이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식물이라는 게 심리 치료도 된다는 말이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심리 치료 효과도 보는 것 같아요. 다육이한테. 자, 뿌리가 이렇게 많은데 제가 이렇게 뿌리를 좀 정리했어요. 이거는 목대도 좀 많이 이렇게 자랐지요. 이렇게. 네, 요 밑에서 자꾸자꾸 이렇게 떨어지면서 말라가지고 떨어지더라고요. 올 여름에는 또 너무너무 더워서 마른 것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쪼그라든 게 다육이가 작년 여름에는 너무 많이 또 비가 와서 무름병이 좀 많이 걸렸었고요. 올해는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말라가지고 좀 쪼그라든 다육이가 많아졌어요. 그리고 색감도 가을을 기대하는 거죠. 요 정도만 이거는 뽑을게요. 이거는 그렇게 많이 안 뽑아도 되거든요. 자, 여기다 놓고 제가 깔망은 미리 다 넣어놨어요. 또 저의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그 다음 순서, 그 다음 순서로. 그 다음에 마사토 중립을 넣고요. 그 다음에 다육이 전용 분갈이 흙을 넣고 촉촉해 있어요. 새로 뽑은 거라 새로 뜯는 분갈이 흙은 냄새도 좀 진한 것 같아요. 무슨 냄새요? 무슨 냄새냐면요, 흙냄새예요. <laughs> 흙냄새가 아주 진하게 나요. 이렇게 해서 손으로 구멍을 내주고, 이렇게 잔뿌리를 좀 남길 때는 뿌리를 이렇게 구멍 안으로 이렇게 쓸어가지고 똑바로 넣어주세요. 그래야 뿌리가 쭉쭉 뻗어나갈 수 있으니까. 어떤 다육이 흙은 이렇게 분뇨 냄새가 나요. <laughs> 분뇨. 지렁이로도 다육이 흙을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그렇게 또 잘 큰다고 인터넷에 나왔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이렇게 시중에서 판매는 안 하는 것 같아요. 그거는 이렇게 아시는 분들만 사시는 것 같아요. 아무튼 지렁이 흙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소리, 빨리 가을이 돼야지 영락이 쭉쭉 뻗어 있는 모습을 볼 텐데 아주 오동통해요. 이게 활짝 피면은 오동통 해가지고요. 다육이 대부분의 색깔이 완전 녹색도 아니고 연두색도 아니고, 그쵸? 대부분 이렇게 민트색 같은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완전히 녹색을 띠더라고요. 녹색.
그래서 가을 되면은 아주 아주 진한 녹색을 띠면서 여기 살들이 오동통하고 여기 이렇게 꼬불탕 꼬불탕 하거든요. 제가 포크아트 할 때 지그재그 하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게 지그재그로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주름이 쫙쫙 잡히거든요. 그러면 꽃 같아요. 이게 전체가 다 꽃처럼 이렇게 보여요. 제가 솔잎을 많이 넣는 이유는 목대까지 흙을 안 덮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흙은 뿌리에만 있어도 되거든요. 그리고 마사토의 특징이 통풍을 또 잘 해주잖아요. 물 흡수도 빨리 하면서도 또 빨리 달아날 수 있게 바람에 의해서 또 빠지게도 해주고. 그래서 솔잎을 좀 많이 사용해요. 흙보다. 이렇게 해서 영락이 완성됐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배우고 있는 포크아트를 이용해서 이렇게 심어봤습니다. 자, 영락이 끝났고요. 영락 명찰 달아야겠죠. 영락 명찰. 제가 사용한 거 그대로 꽂겠습니다. 자, 이 영락은 됐고요. 자, 예쁜 영락은 됐고요. 이번에는 펀퀸이에요. 펀퀸. 이거는 쌍두로 돼 있어요. 살 때도 쌍두로 돼 있었어요. 근데 쌍두로 돼 있었는데 이렇게 이쁘게 컸어요. 제 영상을 보면은 좀 이렇게 앞으로 동물 영상 쪽으로 가면은 다육이 새끼들을 제가 영상에 담아놓은 그런 영상이 있어요. 반려동물과 함께 그때 그렇게 작은 것들이 이렇게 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번에는 펀퀸을 분갈이 하고 있어요. 자, 뿌리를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정리 좀 해야겠죠. 이것도 색깔이 변하는 게 아니라 겨울이나 되면 이렇게 가을 되면 이렇게 색깔이 변하는 그런 것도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색깔이 안 변하고 그냥 민트색, 진짜 진한 민트색으로 있어요. 그리고 약간 민트색에다가 이것도 햇볕을 참 잘 받아들이거든요. 그 햇볕에 이렇게 놓으면은요, 약간 노란빛도 돌아요. 연두빛이 더해져서 약간 노란빛. 그럴 땐 저는 깜짝 놀라죠. 헉, 어머, 이게 금으로 변하나? <laughs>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제가 말씀드렸죠. 모든 다육이는 반쪽이든 한 줄 금이든 금 색깔을 띠면은 이렇게 고가의 다육이로 쳐주고 또 인터넷 가서 이렇게 보면은 자랑하려고 이렇게 올려놓으신 분들도 있고 그렇잖아요. 내 다육이가 어떻게 자랐는지 이렇게 공유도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아, 나는 왜 저렇게 황금이 안 달라붙을까? 나는 뭐가 문제일까? <laughs> 이런 반성을 한답니다. 자, 이게 펀퀸이에요. 그래서 인터넷에 보니까 이 펀퀸에도 금기가 띄어가지고 제가 이게 산 게 많이 줘봤자 1,000원, 2,000원 상이었겠죠? 가격은 생각이 안 나는데, 근데 2만 얼마에 판매를 하는 거예요. 쌍도 아니고 한 여송이에 <laughs> 이거 한 2, 3천 원이면 사잖아요. 쌍이라 그래도 조금 더 컸다 하더라도. 그러면서 제가 자꾸 막 쳐다봐지더라고요. 근데 이게 원래 그렇더라고요. 이렇게 노란빛이 띄더라고요. 햇볕에 이렇게 햇볕에 놓고 보면은요. 착각을 하게 만들어요. 우리 펀퀸 다육이가. 근데 너무 지금 제가 이렇게 뿌리 정리를 하면서 기쁨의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보이실래나요? 여기에 자구가 이렇게 많이 생겼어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어머나 세상에. <laughs> 부자 됐다. <laughs> 자구가 4개나 생겼어요. 세상에, 다육이를 키우면 참 이런 기쁨이 크지요. 어머, 이거를 작년에는 못 봤거든요. 지금 색감도 안 좋아졌잖아요. 안 좋아져서 계속 마르고 또 줄어들고 줄어들고 그래서 좀 그렇게 막 애지중지하면서 바라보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속에 이렇게 많은 자구가 딸릴 줄 누가 알았겠어요. 아, 펀퀸의 자식들입니다. 기쁘네요. 자, 여기에다가는 이 화분을 사용할 거예요. 깔망은 미리 넣어놨고요. 자구가 아주 조그맣게 자랐기 때문에 자구가 하나라도 떨어지지 않게 하려면 잘 씹어야 할 것 같아요. 이게 커다랗게 자라면 자연 군생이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하나하나 사가지고 인위적으로 모아가지고 심기도 하잖아요. 근데 그런 군생보다는 이렇게 자연적으로 자구가 생겨서 생긴 군생들을 또 작품 가치로 이렇게 취급을 해주더라고요. 이것도 구멍을 좀 파고요. 자구가 다 묻히지 않게 제가 요 뿌리만 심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뿌리를 좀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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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냅뒀어요. 자르지 않고. 나무젓가락으로 살살.
소리를 집어넣고요. 지금은 이렇게 헐렁헐렁해지는데 물을 주다 보면은, 물을 주고 시간이 흐르다 보면 이게 딱딱하게 굳잖아요. 흙도 굳고 마사토도 굳고 그래가지고 단단해지잖아요. 단단해지죠. 완전히 돌이 뭉친 것처럼. 그래서 1년 정도 있다가 분갈이 하실 분들은 저 같은 경우에 날씨 좋고 뭐 그럴 때 여기에다가 이쑤시개 있죠. 이쑤시개. 이쑤시개 그런 뾰족한 걸로 이렇게 구멍을 뽕뽕뽕뽕뽕뽕 뚫어줘요. 그러면은 좀 공기가 들어가라고. 그리고 마사토랑 흙 자체가 딱딱하게 굳어 있으니까 뿌리도 잘 내리라고 그렇게 구멍을 뻥뻥뻥 뚫어주면서 이렇게 뭐 잎 정리도 하고 그러거든요. 그러면 좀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이거는 뭐 개인마다의 노하우죠. 뭐 키우는 노하우. 그래서 정보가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자구는 지금 안으로 감춰져 있거든요. 안에까지 쏙 하지는 않았어요. 근데 보이지는 않죠. 지금 보이지는 않는데 아까 보셨죠? <laughs> 부자 됐습니다, 저. 자, 이번에는 펀퀸.
그 다음에 취설송, 이번에는 취설송을 분갈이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키우시는 취설송도 잘 안 자라나요? 저는 이것도 3년 전에 샀는데요. 같이 샀지만 이거는 그래도 좀 컸잖아요. 이것도 좀 큰 거거든요. 맨 처음보다는 큰 거예요. 줄어들었다 하더라도. 근데 이거는 진짜 잘 안 크는 것 같아요. 취설송은. 근데 색감은 지금도 이렇게 자색을 띠고 있지만 이게 또 가을하고 봄이 되면은 이 자색이 진짜 진짜 이쁘잖아요. 자주색으로 그냥 싹 물들면서 집안에서 단풍을, <laughs> 남들은 단풍놀이도 이렇게 다니잖아요. 근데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은 다육이에서 단풍도 볼 수 있으니까. 요 캐시미어 바이올렛도 이거 약간 바이올렛의 퍼플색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꼭 단풍이 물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취설송도 단풍처럼 아주 자주색을 떼어요. 붉은 빛을 띠면서. 그리고 이렇게 맨 처음에 이렇게 나올 때는 연두빛을 띠다가 이게 변하더라고요. 붉은색으로. 이거는, 어머, 이거는 뿌리가 삼상 같아요. 모양새가. 이 뿌리가 참 멋들어지는데요. 그리고 참 엄청 깨끗하네요. 이거 그대로 심어야겠네요. 아이고. 그리고 중립 마스터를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다육이 흙을 넣고요.
참 뿌리가 어쩜 이렇게 정말 맨날 제가 삼삼 신봤다 했는데 진짜 삼삼 뿌리처럼 어떻게 이렇게 <laughs> 삼삼 같죠? 내지는 더덕? <laughs> 참 이런 맛에 다육이를 키우는 거죠 뭐. 자, 요렇게 감싸주면 되고요. 뿌리 있는 부분들을 이렇게 감싸주면 돼요. 이게 목대가 약간 조금 나와 있거든요. 감싸주고 그 다음에 소리 마사토로 자리를 잡아주면 되겠죠. 그래도 올해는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분갈이를 하니까 저도 참 재밌어요. 그전 영상 찍기 전에는요, 베란다에서 쪼그리고 앉아가지고 혼자 보면서 혼자 감탄하고 혼자 <laughs> 취해서 다육이에 취해서 혼자 웃다가 화부렸다가 막 그랬거든요. 근데 올해는 좀 색다르게 다육이를 제가 분갈이를 하고 있네요. 여러분들과 함께 행복합니다. 아주. 자, 취설송. 나만의 화분에 나만의 다육이. 그 다음에 이번에는 캐시미어 바이올렛. 이거 캐시미어 바이올렛 심어서 키우시는 분들 되게 많으실 거예요. 그쵸? 근데 이게 풍성할 때는 막 이거 꽉 차잖아요, 잎이. 그쵸? 잎이 꽉 차는데 이제 잎이 말라가지고 다 떨어지고 그랬어요. 가을 되면 또 꽉 차겠죠? 이것도 제가 3년 키운 건데요. 3년 동안에 이렇게 자랐어요. 이거는 좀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아이고, 네. 힘들어요. 아우.
그리고 다육이들은 우리가 생각할 때 잎으로만 다육이 잎 그거 자체로 이렇게 감상을 하고 좀 그러잖아요. 나무같이 생긴 것들은 별로 없잖아요. 진짜 5, 6년 막 10년을 키워야 그런 나무들을 볼 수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제가 2,000원 주고 샀는데 너무 많이 구매를 하니까 거기 구매하는 집에서 조금 이렇게 나무가 있고 목대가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고 그 다음에